어서오세요. 어서오세요. 최고봉입니다. <laughs> 요즘 어, 한창 드론으로 바쁜 시기에 원래 오늘부터 방제 일정이 있었는데 비가 잡혀가지고 내일로 밀렸어요. 이렇게 오늘 비가 잡혔는데 안 올 줄 알았어요. 느낌이 항상 그런데 아, 비가 항상 이렇습니다. 오늘 저 콩밭에 와서 한 바퀴 딱 돌면서 어, 노린재약하고 어, 영양제를 하고 있습니다. 농약방 가서 콕 하면 알아서 줘요. 뭐 명타자 뭐 하고 뭐 콩 뭐 비대 뭐 이런 걸 뭐 주셨어요. 내년에는 영양제도 좀 잘 찾아보고 하는데 올해는 시킨 대로 하는 게 목표입니다. 일단 오늘의 살짝 그 행복한 고민이 하나 있습니다. 너무 컸다. 콩이 순 쳐줘야 되나? 근데 참고로 이 콩은 대찬, 품종은 대찬 콩으로서 키가 그렇게 높게 크지 않고 어, 순을 안 쳐줘도 된다라고 알려져 있는 콩인데요. 어, 일단 지금 이 자리가 제일 크고 어, 하필 메인인데 하필 제일 농사가 잘 된 곳이거든요. 제가 맨날 여기 와서 많이 찍는데 다른 곳도 전반적으로 다 잘 됐어요. 마지막에 두 군데 심은 데 빼고는 아, 제가 최근에 한번 콩 그 했는데 올해 지금이 한창 미친 듯이 클 시기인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 제가 콩을 주력으로 사실은 이제 이 사이사이에 풀들이 좀 있어요. 그거 뽑아주고 해야 되는데 드론 하느라고 어, 구월 달에나 뽑아줘야 될 것 같고, 일단 화면 전환해서 콩 작황 어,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딱 팔월 십오일 광복절이고 음, 딱 심은 지 이 두 달이 된 상태입니다. 화면 전환하겠습니다. 예! <laughs> 이제는 어, 뭐 더 이상 사실 뭐, 어, 많은 분들이 아, 이 딱 전에도 아, 어떠 농사 잘 져놨다잉. 예, 아, 저 혹시 평당 일 킬로그램가 제 목표이고 제 꿈인데 저 꿈 이룰 수 있을 거야. 저 평당 일 킬로그램는 나오지. 이 정도면은 농사 잘 졌네. 저 사실 처음이랍니다. 하하하. 약간 요런, 어, 그런 게 있었는데요. 어, 첫 해는 이제 제 지난번 영상에 첫 해는 원래 잘 된다 라고 하는데 사실 어, 저같이 이제 초짜, 사실 농사가 초짜는 아닙니다. 제가 나무를 키우다 보니까 어, 나무도 사실 보니까 콩하고 좀 비슷한데 콩이 어, 조금 편해요. 그 풀과 관련해서는. 왜냐면 제가 키우는 나무들은 일 년에 제초를 막 여섯 번 일고 매달 한 달에 막 두 번씩 하고 그랬거든요. 얘는 근데 크면 이기잖아요. 어, 일단은 저는 이제, 어, 콩 오십 마지기 이상 가시신 분들, 어, 벼 오십 마지기 이상 하시는 분들은 어, 드론 사야 된다. 중고 드론 요새, 요새 중고로 살라고 해도 이삼백이면은 이사, 삼백, 사백이면 맞출 수 있는 거 있고요. 요즘 거, 아, 조립식 되게 좋은 것들 많이 나오거든요. 자동 방제까지 되는 거 천만 원 정도면 맞출 수 있기 때문에 그건 이제 배터리가 엄청 좋아요. 그래서, 어, 추천드리고, 제가 올 가을부터, 어, 이제 시작한다. 살짝 이제 간접 홍보를 드리고 일단 콩밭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사실 여기 콩밭에 직접 이제 등 짊어지고 꼭 한 번씩은 들어가야 된다라고 하는데 한 번도 안 들어갔습니다. 심고서 오로지 드론으로만 했는데요. 어떻게 관리를 했냐면 사실 내년에 좀 바꿀 거긴 한데 올해 아쉬운 점이긴 한데요. 어, 일단은 어, 콩을 심고 바로 잎재를 뿌렸습니다. 그리고 이 주 뒤에 잎재를 또 뿌렸고요. 그로부터 또 이 주 뒤에 잎재를 또 뿌렸습니다. 그 다음에 아무것도 안 했어요. 근데 처음에 한 달 동안만 그렇게 관리를 해주니까 어, 확실히 어, 낫다. 근데 내년에는 어떻게 할 것이냐. 어, 처음에 어, 물약을 친다. 심고 나서 바로 물약을 친다. 이제 그 라쏘나 어, 듀알 계열의 물약을 치고요. 그 다음에 물약을 치고 바로 잎재를 뿌릴 거예요. 근데 처음에 왜 물약을 치냐면 저는 운이 또 좋았던 게 그걸 아셔야 됩니다. 이 잎재라고 하는 게 제초제인데요. 제초제 잎재, 아, 조그만 알갱이. 근데 그 알갱이가 어, 편합니다, 칠 때. 그리고 이 작물이 이미 올라와 있을 때는 영향을 주지 않아요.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 잎재가 땅에 녹는 시간이 필요합니다. 저는 운이 좋게도 어, 심자마자 바로 비가 와서 그 잎재가 잘 스며들었어요. 근데 어, 잎재를 처음에 심고 잎재를 뿌린 다음에 비가 안 오면 그 사이에 콩, 풀이 올라와 버립니다. 그러면 잎재가 소용이 없어지거든요. 어, 그래서 물약을 내년에는 쓰려고 하고, 올해는 운이 좋았기 때문에 그 타이밍이 잘 맞았다. 어, 그리고 잎재를 뿌려 놓으면은 비가 오기 전까지는 그냥 그 땅 위에 있는 거예요. 땅에 습이 막 촉촉하지 않으면. 그래서 타이밍 맞추기가 좋았고, 내년에는 어, 올해는 이제 심고 심은 날, 그리고 그 이 주 뒤, 그 다음 또 그로부터 이 주 뒤에 이렇게 했는데 한 번 더 뿌려줄까 싶고요. 제가 올해 되게 가슴 졸여 했던 게 뭐냐면 어, 어, 뭐야, 너무 많이 뿌렸네. 제가 한 마지기당 보통 삼백 평당 한 포를 뿌리라고 하거든요. 저는 이백 평당 한 포를 조금 더 뿌렸어요. 그래서 너무 많이 뿌려서 안 나오는 건 아닌가 했는데, 어쨌거나 그 잎재가 사실은 이 넓은 잎보다는 이 이런 화분과에 영향을 주는 거라서 어, 사실 괜찮았던 것 같고, 지금의 고민은 뭐냐면, 아, 물론 또 안, 아쉬운 것도 한 가지가 있습니다. 제가 이 논뚝에 심고 나서 바로 그 다음날 풀 올라오기 전에 약을 뚝에 풀, 약을 다 했는데 어, 단고를 뿌려버렸어요. 네, 그때 바스타로 확실히 이 뚝을 죽여놨으면 훨씬 더 수월했을 건데 그게 좀 아쉬운 점이고, 어, 그거 이미 지난 일이고, 지금의 고민은 뭐냐, 이제 내년에 어떻게 해야겠다 딱 답이 나옵니다. 근데 어, 지금의 고민, 아, 이제 콩이 지금 화면 전환해서 제 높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어, 지금 제 허리, 저의 이제 어, 지금 굉장히 이제 높은 위치까지 좀 와 있거든요. 지금 여기 약간 요, 여기까지 와 있다. 너무 좋아요. 네, 사실은 이제 끝났다. 많은 분들이 이제는 뭐 내비두어 약간 요렇게 하는데, 이제 저도 어우, 앞에, 앞에, 앞에 한번 가보도록 하시죠. 화면 전환하겠습니다. 아, 지금 이렇게 무조건 큰 게 다 좋은 건 아니지 않을까. 왜냐면 쓰러지면 어떡하나. 지금 이게, 이게 헤쳐나가지를 못하거든요. 지금 약간 여기 살짝 열어보면은 콩이 아주 실하게, 그리고 제가 지금 얘가 꽃이 진 것 같은데 제가 콩꽃 피는 걸 못 봤어요. 아, 그게 너무 아쉽고, 지금 꽃이 아마 다 폈겠죠? 이게 꽃, 꽃의 약간 흔적 같은데, 꽃이 진 건지 아직 안 핀 건지, 근데 느낌상 꽃이 이미 폈다가 진 것 같다, 약간 그런 느낌이고, 이제는 영양제 관리를 좀 잘 해야 된다고 알고 있는데 어, 들어가다 좀 실패했습니다. 갈수록 더 커요. 지금 어, 저의 지금 똥뱃살까지 배꼽 위까지 올라왔고, 제가 이제 좀, 짜, 좀 아쉬운 거는 저런 저 친구들, 저 명아주 새끼거든요. 저거 아, 좀 몇 개가 있습니다. 이렇게 개까지 좀 해줬으면 좋았을 걸. 어, 제 하늘 높이 이 미터 넘게 올라가는 친구거든요. 그래서 쟤는 어, 저 이제 이 주 뒤에 어, 뽑아주도록 해야겠다, 그런 생각을 하고, 다행히 뭐 넝쿨이나 이런 건 없는데 이, 이 친구 저번에 배웠거든요. 자귀풀이라고 합니다. 다 뽑아줘야 된대요. 근데 어, 이 주 뒤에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어, 저도 어, 조금 일정이 조금 어렵다. 근데 제가 이제 그동안 식물을 키워본 입장에서 아주 쉽게 뽑힐 거예요. 왜냐면 얘네들이 키, 키가 이렇게 키를 계속 키운 애들은 짱짱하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큰 애들은 쉽게 뽑힐 것 같다, 그렇게 생각을 하고, 어, 아마 구월달, 어, 구월 일일부터 아니면 팔월 말부터 어, 할 것 같다. 근데 고민은 뭐냐면 너무 커가지고 이거 순을 쳐야 되나 라는 생각을 해요. 제가 잘 몰라서. 근데 순 쳐야 되는 시기도 있고 그렇다고 해서 일단은 안 치려고 하고, 사실은 치-, 쳐야 된다고 해도 못 쳐요. 지금 내일부터 이십팔 일까지 이제 한, 단 하루도 쉬는 날이 없습니다. 예, 그렇게 해서 오늘 이제 제가, 어, 타 지역으로 이동해서 방제를 시작을 하려고 가는데, 어, 올해 이십팔 일까지 제가 다 일정이 꽉 차 있어가지고, 음, 그때까지는 못할 것 같고, 그래도 콩이 안 커서, 아, 이거 풀이한테 다 잡아 먹혀서 약간 그런 우울한 게 아니라, 어우, 콩이 많이 크, 많이 크다, 약간 요런 생각이고요. 어, 오늘 또 다행히 살충제랑 영양제를 한번 해가지고, 어, 지금 좀 마음이 조금 편안합니다. 아, 콩이 제가 처음인데 이렇게 잘 될 줄이야 몰랐습니다. 네, 제가 귀농 지금 이제 사 년 차 되는데요. 농사로 돈을 벌어본 적이 없어요. 네. <laughs> 드디어 어, 콩으로서 이제 단기 수입, 제가 주력은 나무인데요. 어, 나무랑 묘목이에요. 근데 나무랑 묘목으로 돈을 버는 것을 포기했습니다. 사실 업을 포기한 게 아니고, 어, 걔네들은 계속 계속 돈을 부, 부, 버는 족족 나무를 계속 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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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데 수익이 날지 안 날지 몰라도 그냥 계속 가려고 합니다. 네. 근데 걔를 보고 어떻게든 얘를 팔아야겠다 계속 막 목매고 있으면 더 안 팔리기도 하고, 어, 너무 싸게 팔게 되기도 하고, 어, 약간 불안한 마음이 있는데 걔는 잊고 있다가 그냥 나무만 잘 키워보자, 그냥 팔리면 아 감사, 약간 이런 느낌이고, 그거 없이도 굶어 죽지 않을 뭔가를 만드는 중에서 콩을 농사를 시작을 했어요. 그래서 구천 평을 했고 지금 약 한 칠천 평 정도가 그래도 수확이 좀 기대되는 상황이고, 한 이천 평 정도가 살짝, 어, 아쉽다, 약간 그런 상태인데, 일단 칠 톤에서 팔 톤 정도가 나온다 그러면 저는 일 차 목표 성공인데, 이 사람이 좀 이렇게 좀 잘 되다 보니까 더 욕심이 조금 나는 중이긴 한 것 같습니다. 네, 화면 전환해서 이쪽 어, 또 보게 볼게요. 아, 네, 여기 같은 경우에는 엄청 큽니다. 하나당 이천 평짜리인데요. 어, 이 가운데가 예, 살짝 실제로 보면 약간 살짝 층이 져 있는 게 보이거든요. 이 가운데 부분이 잘 안 컸어요. 왜냐면 거기가 물이 빠지기가 너무 멀거든요. 워낙 앞뒤로도 길고 옆으로도 크다 보니까 어, 내년에는 저 가운데를 살짝 이렇게 고랑을 관리기로 이렇게 갈라주려고 합니다. 그래도 제가 너무 기특하고 스스로 조금 자랑스러운 게 뭐냐면, 제가 그, 하, 이거 시간 잠깐 나는 타이밍이 있었거든요. 시월, 칠월 초에. 그때 제가 고를 다 한 번씩 더 관리기로 탔어요. 그 이후로부터 엄청난 성장을 하고 있고, 어, 여기 역시도 논에 들어가서 풀을 뽑거나 하지는 못했어요. 그게 자랑은 아닌데, 어, 아무튼 이제, 어, 이제 너무 우거져 가지고 못 들어가는 건 아닌가, 풀 그냥 냅둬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는데, 제 주변에서 또 알려주는 형님 계시기 때문에, 어, 또, 어, 물어보고 그렇게 하려고 하는데, 어차피 지금은 방법을 알아도 어, 못합니다. 실제로 콩 크기가 아, 많이 커요. 어, 그래서 어, 쓰러지지 않겠, 않겠지라는 마음으로 어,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어, 그리고 영양제 뭐 이것저것 저 농장에 이제 나무에 쓰던 영양제 그런 거, 믹스퍼트 이런 거 비싼 거 그런 거 다 그냥 때려 부을 생각이고. 와, 이게 콩꽃이네. 아, 처음 봤습니다. 아, 콩꽃. 콩꽃이 필 무렵에 어, 제 이론적으로는 콩꽃이 필 무렵에 영양제를 해줘야 되고, 노린재, 노린재 방제를 반드시 해줘야 된다. 어, 라고 하는데 콩꽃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어머, 콩꽃 안녕. 근데 보통 이제 보면 콩꽃이 진 자리에 꼬투리가 생기고요. 꼬투리가 생기면 그게 콩이 된다. 네, 그렇습니다. 근데 그 와중에 이파리에 구멍 뚫려 있는 거. 아, 이거 약 빨리 해야죠. 네, 그렇게 어, 하고, 어, 내년에는 조금 더 깔끔하고 조금 더 잘 해보려고 합니다. 근데 올해 이 정도 사실 첫 해라 많은 그냥 기대하지 말라고들 했거든요. 주변에서 그냥 평당 영 점 칠팔 킬로그램 농협에서도 제가 이제 농협에서 이거 다 가져가요. 근데 농협에, 그 농협 말고도 제 이제 주변에서 이제 좀 가져가기로 한 물량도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아, 저희 제가 사는 지역에서 아, 가장 유명한 그, 어, 장을 담그는, 예, 그, 어, 회장님께서 아무튼 저랑 친한데요. 제 거를 좀 많이 가져가신다고 해갖고, 어, 아, 조금, 조금 가져가신대요. 네. 근데 이제 아무튼 농협에서 다 가져가기로 했기 때문에 마음은 이렇게 편하고요. 제가 나무 키우면서 아, 이거 어떻게 팔아야 되지 항상 고민을 했는데, 콩의 장점은 판매에 큰, 큰 걱정거리가 없다. 그냥 나만 잘만 키우면 된다. 이게 되게 시스템이 좋은 것 같긴 합니다. 어, 그렇고요. 아, 아무튼 행복한 고민을 하는 중이다. 네. 올해는 어찌 어찌 뭔가 다 잘 풀리는 기-, 중입니다. 네, 그래서 이제, 어, 콩 조금 잘 돼서 마음이 너무 좋고요. 지금 허리가 넘었어요. 배꼽이 넘어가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괜찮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고, 이, 예, 이거 쓰러지지 않아야 되는데 안 쓰러지겠죠? 네, 아무튼 드론으로 날려보니까 말짱하더라고요. 네, 일단은 조금 더 조언을 구한 다음에 어, 한번 진행을 하려고 하고, 순 치는 것도 제가 보기에 이미 시기 늦은 것 같아요. 뭐 제가 알기로는 꽃 피기 전에 순을 쳐야 된다고 알고 있는데 이미 꽃은 폈잖아요. 그럼 이대로 가는 거지 뭐. 어, 더 안 크겠죠. 그리고 아, 세상에 꼭 콩이 이제 들 크기를 바라고 있다니. <laughs> 아무튼 일 년 차에 운이 엄청 엄청 좋은 어, 최고봉이었고, 열심히 이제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벌리고 계속 그 벌린 거 수습하면서 인생 살 것 같은데, 그렇게 하면서 좀 돈도 많이 벌리고 좀 어, 이제 제 목표는 막 돈 많이 벌어가지고 뭐 외제차 사고 뭐 그런 게 아니라 돈으로 어, 스트레스 안 받고, 물론 모든 사람이 같지만 어, 돈 때문에 이 저의 이 일상이 깨지지 않는 어, 그거를 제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돈 때문에 바깥 양반하고 혹시나 사이가 안 좋아질까봐 그런 우려도 있고, 그런데 어, 그런 것이 없는 게 제 목표라 그냥 어, 주어진 대로. 근데 요즘에 느끼는 건 그래요. 주어진 거 열심히 하다 보면 된다. 네. 큰 제가 막 뭐, 뭐 그런 목표를 가진 거, 가진 건 아니기 때문에 사실 욕심은 좀 많긴 합니다. 근데 어, 이 겸손한 어, 마인드로다가 열심히 하겠습니다. 네, 최고봉이었고, 어, 요 드론 아주 좋습니다. 네, 제 어, 요즘에 거적대기 취급받지만 요 드론으로 이, 얘가 있었기 때문에 콩 제때제때 그냥 풀 안 나는 약 치고, 그래서 제가 이거 콩밭 고생 안 하고 제때제때 약 내 마음대로 편하게 하고, 이게 얼마나 필요한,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. 있어 보면 아는데 어, 그 농가분들 빨리 지금 나, 난 나이가 너무 들었어 라고 하시는데 육십 넘으신 분들 방제 영업하시는 분들 수두룩합니다. 예, 자격증 빨리 따시고, 네, 열심히 한번 도전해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최고봉이었습니다. 뿅! <laughs>